네, 안녕하세요. 씨티비의 바늘입니다. 네, 오늘은 음, 오랜만에 또 이어폰 리뷰 하려고 영상을 켰고요. 어, 오늘 리뷰할 영상은 라이퍼텍 테비라고 뭐 나름 좀 유명하죠. 네. 지난번에 그 사운드코어 리버티 투 프로 그거를 제가 어디 갔다 오면서 분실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, 너무 참 참담한 마음에 음, 이번이 기회다. 그래서 음, 이래저래 이제 또 돈을 좀 아끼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지난번에 그 사운드코어 어, 리버티 투 프로하고 이 라이퍼텍 테비하고 좀 제가 느낀 그런 비교된 음질의 차이를 좀 말씀을 드릴까 해서 어, 영상을 또 켰고요. 저는 요게 이제 본체고요. 요게 원래 이 안에 들어있었겠죠. 요거는 이제, 어, 원래 박스입니다. 박스가 그 사운드코어 리버티 투 프로에 비해서는 좀 약간 단촐해요. 약간 허접한 그런 느낌이랄까. 네. 뭐, 또 뭐 이렇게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겠죠? 여기에는 하우징이 들어있을 테고, 이쪽에는 이제 cradle이 들어있을 테고, 이 안에는 이제 그 액세서리, 이제 팁하고 그리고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이제 가이드 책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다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뭔가 얘는 울면서 아 하고 있는 거. 본체고요. 어, 패키징이 좀 약간 허접한 느낌에 비해서 본체는 아주 고급스럽고 훌륭합니다. 어, 이 패브릭 느낌의 이 외관하고 요, 어, 색감, 네, 베이지 색감의 이 색깔이 아주 굉장히 잘 어, 어우러져 있고요. 블랙을 살까 하다가 맨날 블랙만 사가지고 이번엔 좀 다른 색깔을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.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하우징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.
이게 근데 좀 약간 불편한 점이, 음, 양쪽의 하우징 모양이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놔두면 어디가 오른쪽인지 어디가 왼쪽인지 그거를 보기가 조금 약간 불편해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아주 여기 보면은 아주 자세히 뭐 R이라고 음, left, right 뭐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습니다. 근데 뭐 그렇게 보지 않으면은 항상 있던 곳에 딱 꼽아가지고 그 방향으로 딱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요 tevi 로고하고 그리고 이 로고인지 문양인지 뭐 룬 문양 같이 생겼는데 요 문양하고 요 금색 테두리, 요게 아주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어요. 네. 그러면은 사운드코어 어, 리버티 투 프로와 라이퍼텍 테비의 장단점을 조금 말씀드려 볼게요. 우선은 어, 사운드코어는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V자 어, 음, 음질이었는데 V자의 음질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하이는 어, 굉장히 치찰음이 날 정도로 하이가 강했고, 저음도 굉장히 좀 약간 광폭한 그런 음질을 내주는 아주 굉장히 자극적인 그런, 어, 그런 이어폰이었습니다. 근데 그 자극적인 게 예를 들어서 뭐 락 음악이나 무슨 danceable한 음악이나 이디엠 뭐 이런 걸 들을 때는 엄청난 그런 부스트를 걸어주는데, 근데 이제 그 어떤 발라드나 뭐 어쿠스틱 그런 걸 들을 때는, 아 물론 그런 거 들을 때도 상당히 좋았어요. 왜냐면 하이가 굉장히 또, 어, 청명한 음악이 나왔기 때문에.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편향된 그런 음질을 들려준 거는 사실입니다. 그래도 공간감이 굉장히 있는 그런 음질을 들려줬어요. 왜냐면은 중음이 많이 빠지고 하이와, 어, 저음이 굉장히 부스트가 돼 있으면은 이제 강제적으로 약간 그 중간에 이제 그런 비는 공간 느낌을 줘가지고 그런 공간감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운드였는데, 근데 이 라이퍼텍 테비는, 어, 그, 어, 사운드코어 이어폰과 정반대의 그런 음질을 들려줍니다. 굉장히 플랫해요.
플랫하고 고음이 약간 부스트되어 있는 것 같긴 해요. 플랫에서 약간 고음이 부스트되어 있는, 그러니까 저음은 상대적으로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겠죠. 근데 그렇다고 뭐 저음이 아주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. 어, 저음도 있는데, 근데, 음, 플랫에 좀 더 가깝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그 음질을 들려줘요. 그래서 굉장히 편안합니다. 그러니까 자극적인 음악을 들을 때도 편안해요. 그래서 그 사운드코어 이어폰을 듣다가 이 이어폰을 들으면은 사운드코어 정도의 자극을 받으려면 한 두 배 정도로 키워야 돼요. 사운드코어에 비해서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, 어, 사운드코어가 조금 더 더 좋았었던 것 같긴 합니다. 왜냐면 들을 때마다 약간 어, 막 음, 어떤 음악을 듣느냐에 따라서는 감탄을 자아낸 그런 이어폰이기 때문에. 근데 이 라이퍼텍 테비는 아주 기본에 충실한 그런 음악을, 그리고 굉장히 귀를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제 또 그런, 아, 장점이 있고요. 어, 근데 또 외형을 좀 말씀드릴게요. 외형은 라이퍼텍 테비에 비해서 사운드코어 이어폰이 좀 더, 어, 유니크한 그런 모양을 좀 보여주고 있죠. 뭐 어느 S회사의, 어, 모양하고 비슷한 그런 느낌도 있긴 하지만은 뭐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좀 다른 색깔이나 뭐 모양도 약간 다르기 때문에. 그런데, 어, 만약에 디자인 쪽을 제가 사운드코어를 손을 들어준다고 하더라도 우선 사운드코어의 이어폰은 제가 착용했을 때는 귀가 좀 아팠습니다. 귀 안에 압력도 좀, 어, 셌고요. 그러니까 그 들을 때마다 어느 정도 듣다가 좀 빼주고 좀 쉬었다가 다시 듣고 하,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. 좀 그 귀가 조금 아팠습니다, 사실은. 근데 라이퍼텍 테비는 어, 제가 뭐 이 wireless 이어폰 좀 저가형도 들어보고 고가형 뭐 삼십만 원짜리도 들어보고 막, 그러니까 삼십만 원짜리를 구매를 해서 들어보기도 하고 뭐 청음도 해보고 많이 해봤어요. 어, 사실 음질을 떠나가지고 그냥 귀에 제일 편했던 건 큐씨와이였습니다. 음, 왜냐면 하우징이 가볍고 작으니까. 근데 지금 라이퍼텍 테비를 구매하고 난 다음에 이게 제일 편하게 됐어요. 이 우선은 하우징이 굉장히 가벼워요. 이게, 이게 지금 보실 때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좀 크기가 커서 무거워 보이잖아요. 근데 아주 가볍습니다. 이 팁도 이쁘고.
이렇게 그 가벼운데 또 귀에 들어갔을 때도 굉장히 착용감이 뭔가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편해요. 그래서 우선은 개인적으로는 사운드적인 면으로 보자면은 사운드코어 리버티 투 프로의 그런 강렬함과 자극적이고 또 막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음질을 좀 더 선호하는 쪽이긴 합니다. 얘처럼 이렇게 막 그 음악에, 음악을 좀 편안하게 듣게 해주는 그런 것보다는. 근데 어, 결국에 나중에 또 뭘 살 거냐 그렇게 누군가 물어보신다면 저는 라이퍼텍 테비를 또 살 것 같아요. 왜냐면 편해요. 귀에 들어갔을 때 편하게 들을 수 있는, 그러니까 음질이 편한 게 아니고 그 하우징이 귀에 들어가는 그 느낌이 편해서, 뭐 외형도 이쁘긴 하지만요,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유선이 아니고 더더군다나 뭐 neckband가 있지 않은 그런 완벽한 wireless 이어폰을 샀을 때 귀 안에 장착을 했을 때의 느낌이 편한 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라이퍼텍 테비를 굉장히 음, 아주 훌륭하게, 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무튼 그 라이퍼텍 테비는 플랫함, 약간 하이 부스트, 그리고 음악을 굉장히 편안하게 듣게 해줄 수 있고, 그리고 하우징이 너무너무 편하고, 어, 항상 그 귀에 이제 그렇게 큰 무리 없이 음악을 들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, 어, 그 전에 구매를 했었던 사운드코어는 어, 굉장히 그 공간감 있고 자극적인 음악을 이제 음질을 들려주면서 뭔가, 어, 흥분되게, 사람을 좀 약간 흥분되게 하면서도 또 굉장히 청명한 음악을, 아, 들려줬지만은, 하지만 좀 귀에는 좀 약간 불편했고, 아, 그리고, 그리고 얘처럼 이렇게 딱 빼, 뺐을 때 이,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자석이 있어가지고 딱 들어가는 게 정확하게 이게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. 근데 사운드코어 이어폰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진 않았어요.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비집고 딱 맞췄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. 그리고 cradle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, 사운드코어보다는. 근데 음질 자체로 보자면은, 어, 얘를 선호하는 분들도 뭐 보컬 위주의 음악을 듣겠다 그러면 얘 쪽으로 가시는 게 많, 많은 것 같은데, 어떤 뭐 빅밴드나 뭐 락 음악이나 뭐 danceable한 음악을 좀 더 효과적으로 듣고 싶다 그런다면 사운드코어 쪽으로 가시는 게, 아, 맞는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라이퍼텍 테비, 음, 이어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